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11월 8일 구원의 감격교회 가을 성경학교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또 오늘도 찬양할 거예요. 오늘은 또 여러분들 퀴즈도 있으니까 퀴즈 잘 맞히시길 바래요. 알았죠? 오늘 퀴즈 먼저 시작할 거거든요. 찬양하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님도 옆에서 불러주세요. 알았죠? 그래서 맞추는지 안 맞추는지 확인해 주시고 부모님이 맞추면 맞췄다고 영상을 본 친구들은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걸 가지고 스티커 5개씩 붙여줄 거예요. 한 문제당. 알았죠? 네, 그래요. 그러면 우리 함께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야, 그래요. 여러분 찬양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번에 우리 가을 성경학교 주제가 뭔지 아세요? 아, 그래요. 여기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라는 주제예요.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우리 따라해볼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라는 주제예요. 우리 지난주에 무슨 말씀을 들었죠? 지난주에는 나는 아주 특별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특별한 선택받은 사람인지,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하게 선택되었던 것처럼 나도 특별하게 선택되었다는 것, 우리 그것을 배웠어요. 자, 그러면 우리 퀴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으로 살던 나라의 이름은? 자, 힌트 줄게요. 1번 애굽, 이집트. 2번 일본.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맞았어요. 1번 애굽, 이집트예요. 아우, 잘하는 것 같아. 그래요. 잘 맞추고 있어요. 자, 두 번째 문제. 자, 애굽에서 나와 처음으로 마주한 바다의 이름 뭘까? 자, 1번 동해, 2번 홍해. 정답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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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그래요, 맞았어요. 2번 홍해였죠. 동해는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바다예요. 그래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계속 맞추세요. 맞추면 부모님들 확인하시고, 네, 맞추시면 여러분 스티커 5개씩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 가장 특별한 보물은 누굴까요? 자, 답해볼게요. 1번 어쿠스틱 기타, 2번 나, 우리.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2번 나, 우리예요. 우리를 너무나 특별한 보물로 생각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어쿠스틱 기타는 목사님의 어떤 보물 같은 거라고 얘기했죠. 하나님의 보물은 바로 여러분, 나, 우리 모두라는 거예요. 목사님의 보물 또한 여러분들이기도 하고요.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난주에 우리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임을 알게 하셨어요. 자, 우리 지난주에 우리 말씀, 우리 구호였죠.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특별한 사람임을 알아요. 그래요. 여러분과 제가 바로 하나님이 선택한 특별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꼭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는 어떤 말씀일까? 제목인데, 자, 내게는 목적이 있어요. 우리 따라해 볼까요? 내게는 목적이 있어요. 그래요. 우리에게는 바로 목적이 있어요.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이 어떤 것일까? 하나님의 목적. 자, 따라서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이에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아멘. 자, 요번에도 할게요. 따라서 요번엔 좀 길게 읽어볼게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시작. 아멘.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아멘. 네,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받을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우리 가을 성경학교가 재밌고 또 새로운 것들도 만들고 새로운 찬양도 배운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여기 건강이라는 친구예요. 건강이는요, 굉장히 건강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녕, 나는 건강이라고 해. 나는 시금치도 먹고 나는 멸치도 먹고 김치도 먹고 뭐든지 다 잘 먹어. 그리고 나는 달리기도 잘하고 줄넘기도 잘하고 운동을 너무 잘해. 이것은 내가 왜 이렇게 잘하는지 알아? 나는 튼튼하기 위해서 살기 때문이야. 내가 튼튼하기 위해서 살기 때문에 바로 이것도 먹을 수 있고 다 먹을 수 있고 건강할 수 있고 운동도 잘할 수 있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건강이는 이렇게 건강하게 튼튼하게 살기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한 친구가 있어요. 똑똑이라는 친구예요. 똑똑이가 찾아왔어요. 안녕, 나는 똑똑이라고 해. 나는 한글을 읽고 쓰고 다 잘할 수 있어. 영어도 한다. 수학도 잘 풀어. 나는 똑똑해. 내가 공부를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우리 똑똑이는 어린이집을 가도 뭔가 정보를 얻기 위해 배우기 위해서 가요. 우리도 가지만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자기가 얼마나 똑똑한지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똑똑이가 이렇게 얘기해요. 똑똑한 게 내가 왜 이렇게 사는지 알아? 똑똑한 게 최고니까. 나는 똑똑하기 위해서 살아. 똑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살아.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야, 정말 똑똑하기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그죠? 다 여기 세 번째 친구가 왔어요. 세 번째 친구가 얘기하네요. 안녕, 나는 예쁨이라고 해. <laughs> 이곳에서도 너희들 보는 친구들보다, 함께 모인 친구들보다 내가 가장 예쁘구나. <laughs> 나는 시간 날 때마다 거울을 보고 날마다 빗어 머리를 빗고 날마다 예쁜 옷을 입고 머리도 따. 여기 머리 볼래? 머리 봐봐. 예쁜 리본, 예쁜 핀 있지? 봐. 이게 얼마나 예쁜지 몰라. 엄마가 사과를 먹으면 맨날 예뻐진다고 해서 하루에 2개를 먹어. 내가 왜 이렇게 사냐고? 예쁜 게 최고니까. 나는 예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살아. 여러분, 친구들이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잘 들어봤죠? 새 친구들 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많은 친구들은 말이에요. 뭔가를 위해서 살아요. 다 살아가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목적이라고 해요. 따라서 해볼까요? 목적. 그래요. 목적이에요. 똑똑이가 사는 목적은 똑똑한 사람이 되기 위한 것이고, 건강이가 살아가는 목적은 튼튼하게 위한 것이고, 예쁨이가 살아가는 목적은 예쁘게 사는 것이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가요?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이 택하셔서 특별한 사람이 된 여러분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나요? 새 친구와 같은 건강하고 똑똑하고 예쁘기 위해서 사는 친구일까요? 그것이 우리의 목적일까요? 자, 고린도 전서 10장 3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아멘. 그래요. 성경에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 우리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을 아는 축복을 얻게 돼요.
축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자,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 영광, 세상의 축복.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걸 알 수가 있어요. 내 삶에 목적이 있음을 아는 거예요. 자, 따라서 읽어볼까요? 내 삶에 목적이 있음을 알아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 세상의 축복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하나님이 택하셔서 구원하시고 특별한 백성으로 삼으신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맞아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하나님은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만나기 위해서 모세를 선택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거죠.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준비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백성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깨끗하게 준비시켜라. 셋째 날에 내가 모든 백성이 보는 가운데 시내산으로 내려갈 것이다.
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몸과 마음, 옷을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준비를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만나기로 한 셋째 날 되었어요. 시내산을 위에 이렇게 구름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갑자기 이렇게 번개를 치고 우르릉 쾅쾅 천둥이 쳤어요. 그리고 아주 큰 나팔 소리가 들려 퍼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렵고 무서워해서 떨었어요. 모세는 시내산에 찾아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데리고 산 아래로 내려갔어요. 그때 산은 연기가 가득했어요. 하나님이 불 가운데서 산으로 내려오셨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하나님의 임재라고 해요.
산이 흔들리고 나팔 소리가 다시 들렸어요. 점점 커졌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하신 채 시내산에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너희를 구원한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10가지 계명인 10계명을 주셨어요. 여러분, 작년에 목사님이 10주에 걸쳐서 10계명을 여러분들 말씀을 전했던 거 기억하세요? 그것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하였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목적을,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알려줬던 내용이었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이렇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거예요. 자, 보세요. 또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목적은 세상에 축복하는 거예요. 세상을 축복하는 건 뭘까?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알도록 말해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베풀고 더 사랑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셔서 특별하게 선택하신 사람인 우리에게도 똑같은 목적을 주셨어요. 그것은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따라가는 거죠. 그리고 보시냐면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을 자신을 위해서 살지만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고 했어요. 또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세상을 축복하면서 하나님을 알도록 하는 거죠. 바로 우리의 목적 그렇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세상은 축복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내게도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요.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 삶에 목적이 있음을 알아요. 아멘. 내 삶에 목적이 있음을 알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하셔서 그들에게 목적을 주셨던 것처럼 십계명을 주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상을 축복하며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세상을 축복하는 친구들 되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따라해볼까요? 하나님께 영광, 세상의 축복. 아멘. 자, 우리가 이 시간에는 그 구호를 같이 우리 영상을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 세상을 축복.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
네, 하나님께 영광, 세상의 축복. 네, 우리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번에는 이것을 읽고 따라서 또 찬양과 율동을 해보게 될 거예요. 자, 아이고요. 목사님 읽어볼게요. 따라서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것을 노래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이번에 잘 따라서 하는 거예요. 맞죠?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아멘.
아멘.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세상을 축복하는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내게 어떤 목적이 있는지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축복하고 선택하고 특별한 백성을 삼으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사람으로 우리에게 목적을 주셨다고 하셨는데, 그 십계명을 통해서 주셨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믿고 우리도 또한 그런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 믿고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세상엔 축복하고 사랑하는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이제 정말 여러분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꼭. 네. 우리 친구들, 영상 보는 친구들도 괜찮지만 우리가 함께 보면서 성경학교 다음 주까지 있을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에는 우리 목사님이 우리 밴드에다가 구호와 또 암송 찬양을 올렸어요. 이것을 하는 모습을 찍어서 보내는 친구들에게 도장이 아니죠. 우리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5개씩. 그러니까 꼭 부모님들은 영상 찍으시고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잘 지내시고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우리 꼭 친구들, 멋진 친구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세상에 축복이 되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 안녕.